주님의 사랑 축복합니다. 네. 우리 민수기 말씀 중에서 이제 그 민수기가 계수하다라는 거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인구를 계수하는 뜻이 이제 민수기인데, 또 두 번의 인구를 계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시내산에서 이제 성막을 다 완성한 다음에 이제는 하나님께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으로 출발하기 전에 모든 지파별로 또 가문별로 또 가족별로 다 계수를 해요. 그러면서 그 지파별로 어떻게 행군을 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이제 뭐예요, 성막을 중심으로 이렇게 장막을 치고 거주해야 되는지 이런 것을 다 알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서 이제는 38년의 시간을 이제 광야에서 거의 이제 마치고 이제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모압 평지에서 진을 치게 돼요. 요단강 건너편 모압 평지에서. 그래서 그 평지에서 이제 다시 한번 인구를 조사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두 번째 인구 조사죠. 자, 그러면 이 두 번째 인구 조사는 어떤 조사일까요? 야, 얼마만큼 우리 인구가 늘었나 한번 그거를 조사하는 걸까요? 근데 조사해 보니까 진짜 거의 출발할 때 인구를 계수한 후에 그 다음에 또 38년 거의 40년이 넘게 흐른 시점에서 인구를 계수했을 때 거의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광야 이스라엘들이 다 죽었는데도 하나님께서는 계속 번성케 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이방 나라들은 이 광야에서 언제 다 소멸될 것인가 아마 기대하고 있어. 그러니까 뭐 기다리고 있었을 거예요. 저 민족이 결국은 아무것도, 물도 안 나오죠. 먹을 것도 없죠. 뜨거운 햇빛에 얼마나 살아남을까. 결국은 다 멸망할 것이다 라고 했지만 그 40년 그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전혀 멸망당한 한 명도 오히려 뭐 진짜 거의 줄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모압 평지에서 요단, 하나님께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건너편, 요단강 건너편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인구를 계수하게 됩니다. 이 인구는 왜 계수했을까요? 우리가 이제 살펴보겠지만 이 인구 계수는 나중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뭘 나눠 갔습니까? 땅을 나눠 가요. 그럼 땅을 나눠 가지려면 이 땅을 나눠 가지는 기준이 뭐예요? 땅의 넓이는 어떤 수와 비교가 됩니까? 그러니까 비례합니까? 자녀수. 자녀수가 많으면 땅이 넓어요? 좁아요? 넓습니다. 넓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자녀가 기업이 되는 거죠. 땅이 넓으면 어떻게 합니까? 거기서 소산을 거두어서 먹고 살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녀 수대로 땅을 분배해 줬기 때문에 자녀를 기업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근데 각 지파별로 가정별로 다 계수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 우리 가족은 12명이야. 그러면 12명이 살 수 있는 땅을 받을 수 있겠구나 라고 하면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렇게 다 이렇게 나눴겠죠. 그죠? 근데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자, 어떤 자들이 문제를 제기했는지 우리 27장 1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요셉의 아들 므낫세 종족들에게
므낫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아, 지금 누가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까? 슬로브핫의 딸들. 예, 몇 명의 딸들이? 5명이에요. 그 이름이 말라, 노아, 그 다음에 호글라, 밀가, 그 다음에 디르사. 물론 이 5명의 이름을 뭐 다 기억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 이 마지막에 언급된 디르사라는 이름을 아마 여러분은 또 약간 익숙할 거예요. 그죠? 성경에 몇 번 이렇게 언급된 구절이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원래 성경에 여자의 이름이 기록되는 것은 그렇게 자주 기록되진 않죠. 그죠? 그러니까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어떠한 일들을 하는지를 한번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근데 이 여자들이 왜 찾아와서 문제를 제기할까요? 자, 우리 3절로 한번 읽어볼까요? 3절. 자, 뭐라고 얘기하는지 3절입니다. 시작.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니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자, 계수를 한 다음에 지금 슬로브핫의 딸들이 와가지고 문제를 제기해요. 그래서 아버지는 죽었고 아들도 없다. 그러면 이 가정은 계수하는 거에 포함이 돼 있다는 거예요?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안 돼 있다는 거죠. 결국 그러면 이 슬로브핫 딸, 이 슬로브핫의 가문에 할당된 땅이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없어요. 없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갈 필요가 있나요? 없나요? 그럼 들어가봤자 땅이 없어요. 먹고 살 게 없어요. 기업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빌어 먹어야 되는 거죠, 사실은. 그런 상태예요, 지금. 자, 근데 지금 뭐라고 얘기해요, 지금? 물론 아버지가 자기 죄로 인해서 죽었대요. 어디서요? 광야에서. 무슨 죄입니까? 38년 전에 정탐꾼을 보내가지고 가나안 땅을 정탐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정탐꾼의 보고를 들은 광야 1세들, 그게 그러니까 이 딸들의 아버지 슬로브핫이죠. 그죠? 이 슬로브핫을 포함한 모든 광야 1세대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해요. 그래서 애굽으로 돌아가고자 반역을 일으킵니다.
이 죄를 아버지도 지었다는 거죠. 그죠? 예. 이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뺀 1차 인구조사 때 계수된 20세 이상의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이 출애굽 1세대들 광야에서 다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그 말씀처럼 아버지는 아버지의 죄 때문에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얘기예요. 근데 문제는 아들이 없다는 거예요. 아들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이때 아버지가 그러니까 광야 1세들이 광야에서 다 죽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에 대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어떤 약속을 하셨는지 우리 한번 민수기 한번 볼게요. 민수기 14장 31절 말씀이에요. 자, 민수기 14장 31절. 자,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그러니까 광야 1세대들, 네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거역했던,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던 그 광야 1세대들은 광야에서 죽겠지만 너희들의 유아들은 누구예요? 유아? 여기 유아들이라고 번역됐지만 식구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식구들. 예. 그러니까 작은 자들이죠. 어린 식구들. 이 식구들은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 너희가 싫어하고 원망했던 그 가나안 땅으로 어떻게 합니까? 땅을 들여보내서 보게 한다요. 그래서 보게 한다는 건 뭐예요? 이거는 소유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자, 이 약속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또 그 다음에 이 슬로브핫 딸들이요, 자기 아버지가 광야에서 자기의 죄 때문에 죽긴 했지만 뭐라고 얘기합니까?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않았다고 얘기해요. 그 이후에 고라의 반역이 또 있거든요. 여러분 그 고라의 무리들이 어떻게 심판을 받습니까? 그의 집과 그 다음에 고라에게 속한 모든 족속들이 땅에 갈라지고 다 삼켜져 버려요. 그러니까 이 고라를 따르던 고라에 속해 있던 이 사람들은 아예 땅을 요구할 수 있는 자손이 아예 없어요. 그 당시 다 그냥 땅에 삼켜졌기 때문에. 근데 이 슬로브핫의 딸들은 어떻습니까? 그냥 아버지가 그 죄로, 자기 죄로 죽었어요. 그죠? 아들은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유아들, 그 식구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가나안 땅을 보리라 라는 이 말씀을 슬로브핫 딸들은 기억하고 있었다는 거죠. 예? 그러면서 그 가나안 땅을 우리도 받을 수 있게 해달라 하고 요구하는 거예요.
자, 우리 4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본문절 4절 보면, 자, 어떻게 요구하는지 시작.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지금 슬로브핫 딸들이 지금 그냥 달라는 게 아니에요. 다 근거가 있는 거죠, 지금. 예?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로 땅을 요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이름을, 아버지가 죽고 아들은 없지만 그 아버지의 이름, 아버지의 이름은 누구의 이름과 연결되어 있습니까? 자녀들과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기업을 달라고, 땅을 달라고 지금 요구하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슬로브핫의 딸들이 물론 이제 지금 뭐예요? 땅을 받을 수 없지만 어떻게 해서 이런 약속들을 기억하고 계속해서 지금 이렇게 요구할 수 있었던 거예요? 아버지 슬로브핫이 계속 딸들에게 가르쳤겠죠. 나는 비록 이 광야에서 죽을지 모르지만 또 내가 아들도 없지만 너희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가나안 땅을 보게 할 거야. 들여보낼 거야. 이걸 믿어라, 믿어라 하면서 그 약속을 계속 들은 거죠. 들은 거죠. 예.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광야 1세들을 이렇게 벌하실 때, 그 아이들, 슬로브핫의 딸들은 몇 살이나 됐을까요? 아마 막 태어났거나 아마 얼마 진짜 이제 걸음마를 뛸 정도의 나이밖에 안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 약속은 누구한테 받은 거예요? 아버지로부터 받은 거죠. 계속 들은 거예요. 계속 들음을 통해서 믿음이 생기고, 비록 육신의 아버지는 없지만 이제는 아버지가 없고 아들도 없어서 그 땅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지만, 현실은 상황이지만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그 땅을 요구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예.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에요? 맹목적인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약속하셔서 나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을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우리가 갈망하고 소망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모세는 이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갑니다. 도대체 이거 율법상 여자들에게 계수가 안 됐는데 어떻게 이 땅을 줄 수 있습니까? 하면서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는지 오늘 본문절 7절입니다. 시작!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어다. 자, 지금 하나님께서 슬로브핫의 딸들이 땅을 기업으로 달라고 하는 이 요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옳다라고 해요. 옳다. 옳다. 그러면서 그 딸들에게 아버지의 기업을 그 딸들에게 돌려라 라고 모세에게 명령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기업을 어떻게 주라고 하는 겁니까? 제비를 뽑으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제비를 뽑게 되는 이 슬로브핫의 형제들이 어떻게 합니까? 제비 뽑은 땅의 일부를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기업으로 나눠줘야 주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 7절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들을 그들에게 돌릴지어다. 누구한테 받으라는 거예요? 아버지 슬로브핫, 아버지 슬로브핫의 형제들에게 기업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형제들은 어디서 기업을 받는 거죠? 누구한테 받는 거예요? 제비를 뽑아서, 제비를 뽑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제비를 뽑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각 슬로브핫 형제들에게 주신 그 땅 중에 일부를 슬로브핫, 제비를 뽑지 않았던, 못하는 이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나눠주라는 거죠. 나눠주라는 거죠. 여러분은 만약에 그렇게 나눠주라고 하면 나눠주겠습니까? <laughs> 어떠시겠어요? 예? 나한테 내 분깃을 받았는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야, 이 분깃을 받은 것을 네 형제들에게 나눠줘. 나눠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똑같이 나눠줄 수 있어요? 만약에 내가 100을 받았다 그러면 내 자녀들가 5명이고 여기도 5명이에요. 그럼 100에 몇을 줘야 되는 거예요, 얼른? 맞아요? 10만 줄까요? <laughs> 예? 먹고 살 만큼만 줄까요? 똑같이 그 자녀의 수대로 줘야 되는 거죠. 나눠서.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셨다면 그러면 슬로브핫의 형제들이 제비를 뽑을 때 땅을 큰 것을 뽑게 하실까요? 자기 명수보다 큰 것을 뽑게 하실까요? 그냥 그 맞게 뽑게 하실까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야 니네끼리 해 하는 게 아니라 제비 뽑을 때 슬로브핫의 형제들이 제비를 뽑을 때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님께서 뭘 뽑게 하실 것 같아요? 이 슬로브핫 딸에까지 포함해서 땅의 크기를 맞아서 뽑게 하시겠죠. 네. 그러면 그것대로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 설사 그렇게 큰 땅을 뽑지 않더라도 그 땅에서 수확을 2배로 만들면 되죠. 누가요?
하나님께서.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게 맞아요? 틀려요? 예. 근데 내 생각에는 어떻습니까? 내가 손해볼 것 같아. 내 마음가운데 성령께서 야, 이걸 나눠라, 섬겨라 했는데, 아니, 내 사정 아시잖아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섬길 수 있어요? 어떻게 내가 나눌 수 있어요? 이렇게 마음 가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성령님이 그냥 막 나눠줘야 하겠습니까? 그 말에 순종하면 그에 필요한 것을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주시겠다는 거예요. 넉넉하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내 인간의 지식과 이 상황에 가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놀랍게 역사하셔요. 우리의 지식을 넘어가도록, 우리의 기대를 넘어가도록 역사하십니다. 예, 이걸 놓치는 거예요, 우리는 계속해서. 그냥 성전 하나님에 계시는 하나님, 그 한계만 한계에 갖추게 만드는 거죠. 아니, 하나님은 어디나 계십니다. 어떠한 능력을 행할 수 있습니다. 예. 자, 근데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물론 슬로브핫 딸들이 어떤 땅을 받았는지 성경에 기록이 되지 않지만 디르사라는 지명의 성읍이 있습니다. 나중에 열왕기 상하를 볼 때, 역대 상하를 볼 때 알 수가 있는데, 자, 여러분, 그러니까 분명히 슬로브핫의 딸들은 그 형제들로부터 뭘 받았다는 거예요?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예. 자, 이제 말씀을 우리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압 평지에서 인구 조사를 하면서 이 가나안 땅을 이제 나눠주겠다, 분배받겠다라고 이제 그 말씀을 그 가운데 슬로브핫 딸들이 이제 우리는 제비 뽑을 수 없으니까 땅이 없다 하면서 땅을 달라고 요구하는 거예요. 그죠? 요구하는 겁니다. 근데 슬로브핫의 딸들이 요구하는 이 요구는 그냥 막무가내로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요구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신앙도 뭐를 근거한 신앙이에요? 내 경험과 내 어떤 가치관과 그다음에 세상의 흐름이 아니라 오직 말씀에 근거한 믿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건 반드시 이루어져요, 여러분. 여러분, 아직 이들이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까? 안 들어갔습니까? 안 들어갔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아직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슬로브핫 딸들은 어떤 믿음이 있어요? 반드시 들어간다.
반드시 그 땅에 들어간다라는 믿음이 있었다는 거죠. 믿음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슬로브핫 딸들이 옳도다라고 한 것은 뭘 칭찬한 거예요? 믿음을 칭찬한 겁니다. 믿음을 칭찬한 거예요. 예. 여러분도 여러분의 믿음을, 여러분의 믿음이 칭찬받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믿음이 있냐는 거죠. 여러분, 출애굽 1세대는 정말 많은 기적을 경험했어요. 하나님께서 진짜 이 애굽을 풍지박살 내는 경험도 했고요. 실제로 그 눈앞에서 가를 수 없는 홍해가 갈라졌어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너고 난 다음에 그 홍해가 애굽 군사들을, 이 병거들을 다 그냥 덮어버리는 그런 역사까지도 경험했고, 정말 아무것도 먹을 수 없는 광야에서 매일매일 만나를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목마를 때마다 반석을 터뜨려서 물을 공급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육신의 그 눈으로 보는 그런 상황들, 또 정탐꾼에게 들은 잘못된 이 거짓된 정보로 인해서, 믿음 없는 정보로 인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이 우리를 삼킬 것이라고 어떻게 원망했어요. 반면 이 자녀의 세대, 이 슬로브핫의 딸들은 어떻습니까? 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어요. 붙잡았어요. 현실은 제비도 뽑을 수 없고 땅도 가질 수 없는 현실이지만 오직 말씀을 근거해서 믿음으로 그 약속의 땅을 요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믿음이 막 흔들릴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지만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는 그 믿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네. 아주 작은 그 믿음이라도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모든 유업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규례가 바로 나중에 룻기에서 사용되는 기업을 물을 규례의 기초가 됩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 룻기에서도 누가 주인공입니까? 거기서는 누가 주인공이에요? 누가 주인공입니까? 룻, 보아스, 나오미? <laughs> 예, 모든 성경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세요. 자, 그 보세요. 나오미라는 여인이 하나 있었어요. 남편과 두 아들을 잃었습니다. 두 아들은 결혼도 했어요. 그러니까 며느리만 남았죠. 근데 두 며느리 중에서 누구만 남습니까?
예, 이방 여인 룻만 남아요. 그래서 이제 고향으로 터덜터덜 왔어요. 그래서 고향에서 나갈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 땅을 다 팔고 나갔단 말이에요. 잘 살아보겠다고 다 팔고 나갔어요. 근데 돌아와서는 땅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찾을 수 있는 어떤 능력이나 힘이 있습니까? 힘도 없어요. 예. 근데 어떡합니까? 룻이 어떡합니까? 룻이 지금 어머니를 극진하게 섬겨요. 그죠? 그러면서 그 모습을 보아스가 보고 보아스가 룻을 어떻게 합니까? 아내로 맞이하는데 어떤 법 규례를 통해서, 기업을 물을 규례를 통해서 아내로 맞이해요. 예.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보아스가 룻이 잃어버렸던 땅, 룻 가문이 잃어버렸던 모든 땅을 찾아주고, 예. 룻과 보아스 사이에 낳은 그 아이 이름이 바로 오벳이에요. 오벳이 뭘 기업으로 받습니까? 나오미가 찾은 땅뿐만 아니라 보아스의 땅까지 다 기업으로 받게 됩니다. 예. 이 오벳이 누구예요? 오벳의 손자가 누구예요? 바로 다윗이에요. 다윗. 오벳의 아들의 아들, 그 손자가 바로 다윗이죠. 예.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 다윗 왕의 모든 기업을 누가 상속받습니까? 다윗 왕의 모든 기업이잖아요. 모든 재산과 유산을 누가 상속받아요? 솔로몬이 받죠. 솔로몬이 왕이 됐으니까 솔로몬한테 다 갔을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솔로몬 또한 다윗의 원래 상속자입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다윗이 누구를 통해서 솔로몬을 낳았어요? 밧세바, 우리아 장군의 원래 아내였죠. 그 아내 밧세바를 통해서 난 거잖아요, 그죠? 근데 혈통적으로는 상속받을 수 없는 자입니다. 근데 그 기업을 다윗 왕의 모든 기업을 상속을 받게 돼요. 솔로몬은요, 이건 내 능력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과 믿음을 노래하게 되는데 그 노래하면서 지은 시가 바로 아가서입니다. 아가서. 그러니까 연인 간의 사랑이라고 볼 수 있지만 이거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사랑이에요. 자, 아가서에서 뭐라고 기록했습니까? 자, 하나님의 그 사랑과 믿음을 노래하면서 어떻게 기록했는지 우리 아가서 6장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가서 6장 4절이에요. 시작. 내 사랑아, 너는 디르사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같이 곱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구나. 예. 저 누구를 비유합니까?
그래서 디르사가 누구예요? 바로 슬로브핫의 딸의 막내딸이에요. 막내딸. 그러면 그 막내딸은 야, 막내딸이니까 예쁘겠구나. 그래서 이걸 어여쁘다라고 했을까요? 뭘 어여쁘다고 얘기했을까요? 바로 믿음을 얘기합니다. 우리 믿음이 정말 신실한 아이들 보면 정말 예쁘다라고 표현해요, 안 해요? 예? 여러분도 너무나 예쁘십니다. 뭐가요? 예, 믿음이. 예. 그러면서 예루살렘같이 곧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다라고 하면서 정말 제비 뽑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당당하게 그 회막 앞으로 가서 믿음으로 그 땅을 요구했던 그 슬로브핫의 딸의 그 군대 같은 당당함을 이 솔로몬은 여기서 기록하고 있는 거죠. 노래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원래 누구의 자녀였습니까? 원래 누구의 자녀였어요? 하나님의 자녀지만 죄로 인해서 죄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었어요. 예. 하나님의 기업은커녕 오히려 죽을 수밖에, 아무것도 없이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네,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죄인된 우리를 거룩한 신부로 맞이하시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의 모든 유업을 받을 수 있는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를 기업으로 삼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어요. 예. 자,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이 규례, 이렇게 해서 규례가 만들어진 거예요. 딸들에게도, 아들이 없는 딸들에게도 그 형제들이 땅을 나눠줘서 기업을 받을 수 있게 해줘라 라는 이 규례가 생긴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규례가 먼저입니까? 믿음이 먼저입니까? 이 규례가 뭐 때문에 생긴 거죠? 슬로브핫의 믿음을 통해서 이 규례가 만들어진 거예요. 맞습니까? 네. 그래서 여러분, 바울이 정말 가장 그 당시에 가장 완벽한, 지금도 그 로마의 법은 완벽하다고 학자들은 얘기를 합니다. 그 로마에 보내는 편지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자, 어떻게 기록했을까요? 우리 마지막 로마서 3장 28절입니다. 자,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예, 뭘 얘기하고 있죠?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 예. 물론 율법으로 우리를 딱 이렇게 보면 여러분, 여기서 죄인 아닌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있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율법 아래 놓인 자였습니다. 예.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믿음이 그 율법을 넘어서게 했습니다. 이 믿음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물론 슬로브핫의 딸 같은 이런 믿음보다 더한 믿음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믿습니다. 예. 단순히 땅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의 생명이에요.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큰 믿음입니까, 이거는. 이 믿음을 우리가 가진 게 아니라 주신 거예요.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말씀, 우리의 말씀, 진리의 이 말씀, 구원의 이 말씀에 근거한 이 믿음으로 여러분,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유업을 당당하게 요구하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앞으로 우리가 걸어갈 하나님의 그 나라의 모든 유업을 요구하고 또 이 땅에 하나님의 기업들, 허락하신 모든 하나님의 기업들을 또 누리며 또 받아 누리는 귀한 우리 성도님 되기를, 또 가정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